방패연, 가오리연, 나만의 연. 다양한 연을 날려보세요.
오늘의 소식입니다. 시민들이 한강공원에 모여 한국의 전통놀이인 연을 날리고 있습니다.
우와, 아빠 저도 연 날리기 할래요.
만들어줄 순 있는데 우리 집 근처에는 연을 날릴 만한 장소가 없단다.
정말 행복해 보이는 모습이군요.
이럴 수가.
그렇습니다.
그럼 못하는 거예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아빠만 믿으렴. 오토마타를 이용해 집안에서 연을 날려보자꾸나.
도안니를 분리해주세요. 철사 도안은 가위로 잘라주세요.
사각기둥 도안은 조립하지 않아요.
접는 선을 따라 접고 홈에 맞춰 조립해주세요. 몸체 뒷면은 제외하고 조립해주세요. 철사를 약 20cm로 2개 잘라주세요. 철사 1개를 도안을 따라 구부려주세요. 나머지 1개는 위쪽이 약 12cm 남도록 연결시켜주세요. 고무링으로 고정시켜주세요. 몸체 위쪽 구멍에 철사를 넣고 구멍에 철사의 긴 부분부터 넣어주세요. 몸체 뒷면을 조립해주세요. 원하는 연을 색칠하거나 나만의 연을 그려보세요. 오려주세요. 잔디 그림을 몸체 위에 풀로 붙여주세요. 나머지 잔디들도 붙여주세요. 사람 그림 손에 얼레를 붙이고 약 10cm 자른 실을 사람 그림 뒤에 붙여주세요. 다른 한쪽은 연과 함께 철사에 붙여주세요.
고무링, 엔드 캡을 철사 양쪽에 끼우면 완성. 오토마타를 잡고 철사를 돌려보세요.
우와, 연날리기다. 이걸로 어디서든 연을 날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연날리기 오토마타는 크랭크 기어의 원리를 이용했습니다. 아래 링크를 통해 크랭크 기어의 원리에 대해 알아보세요.
와니사이언스.